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와이팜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내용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증시 내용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앞으로 어떤 이슈들이 주목을 받을지 모든 거를 좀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자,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자, 오늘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이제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현재 마이너스 0.82%. 자, 오늘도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런 만큼 우리나라 증시에 이제 상장된 이 개별 종목들도 자, 오늘도 여전히 약세를 이어가고 있다. 자, 당연히 이런 식일수록 우리는 시장 전망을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돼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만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여러분들 일봉으로 보시면은 매일같이 음봉이 나오면서 항상 약세만을 이어오는 상당히 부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자, 그래도 이제 월봉으로 보게 되면은 흐름이 어느 정도 탄탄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자, 계속해서 이 하단에 장기 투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뭐가 나오고 있죠? 자, 반등세가 계속 나와주고 있다. 이 구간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을 하기 위한, 급등을 하기 위한 모멘텀은 사실 많이 부족한 상황이지만 급락을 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계좌가 계속해서 마이너스로 커지면서 손실에 대한 피로감이 상당히 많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 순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바닥의 가능성, 자, 이거를 먼저 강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일봉뿐만 아니고 우리는 지수를 월봉으로도 체크를 좀 해야 된다. 자, 이 얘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개별 종목들도 당연히 이런 등락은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 가격이 바닥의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이제 경기, 그리고 이제 증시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자, 이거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자, 보시면은 2월에도 힘들 거다. 자, 중소기업 경기 전망 4개월째 현재 하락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소기업 경기 전망이 안 좋아진다는 얘기는 고용 지표에 관해서도 당연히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 자, 이렇게 되면은 실물 경제도 당연히 충격을 받겠죠. 자, 말이 4개월째 하락이지, 자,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는 추가적으로 향후 6개월까지 부정적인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증시가 사실상 상승의 모멘텀을 잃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계속해서 증시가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자, 지금처럼 계속해서 음봉이 나와주는 이런 우리나라 증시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여기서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내용을 보시면은 기업도 못 살겠다. 자, 체감 경기 3년 연속 악화라는 내용이 또 나오고 있죠. 2008년 금융위기보다 기업 체감 경기가 더 안 좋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정도로 현재 상황이 부정적인 상황이다라는 건데, 자, 당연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상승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체감이라는 표현입니다. 체감. 말 그대로 실제로 그런 게 아니고 느껴지는 그 경기 악화 정도가 2008년도보다 안 좋다라는 얘기예요. 자, 말 그대로 체감이기 때문에 급락에 대한 요인은 아니다. 단지 상승 모멘텀이 사라졌다. 자, 이 내용뿐인 거예요.
자, 결국엔 이 내용도 마찬가지로 자, 우리나라 증시가 계속해서 횡보를 할 가능성이 높다란 자, 이런 전망으로 좀 귀결이 되고 있는 내용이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나라 증시에 상장된 자, 이 개별 종목들도 단기 이슈에 의해서 상승 부각은 가능하겠지만 자, 계속해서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조정 나오고 또 추가적으로 반등해주고 자, 이런 흐름이 앞으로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자, 환율이죠. 자, 계속해서 이 고환율이 지금 이제 우리나라 경기에 있어서 부담으로 현재 작용을 하고 있는데 자, 1440원대 후반으로 다시 급등을 했다. 자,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에 영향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 2월 1일부터 자, 멕시코와 캐나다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 자, 이 내용이 다시 한 번 더 재확인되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그래서 우리나라 원화가 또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내용만 나온 게 아닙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연준 얘기도 나와요. 연준이 자, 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인하를 해줬으면 좋겠지만 트럼프도 인하에 대한 압력이 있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금리를 동결을 했다. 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자, 인하를 해줘야 경기 침체 우려감이 좀 감소를 한다. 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지만 자, 연준이 이렇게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고환율에 대한 부담감이 또 커진 거예요. 지금 안 그래도 경기 전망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나라 지수가 다시 한 번 더 음봉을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도 이 하단에 보시면은 추가 상승은 제한적일 것이다. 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연준의 결정으로 하방 압력은 커질 수 있겠지만 그 하방 압력도 제한적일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고환율에 대한 부분, 자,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자, 음봉이 나오면은 자, 오히려 우리는 매수의 기회로 잡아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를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되는 이런 증시 하락, 자, 우리가 여러분들 어떻게 거래를 해야 마이너스가 되어 있던 이 계좌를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을까? 자, 우리가 이런 내용을 좀 챙겨가야겠죠. 자, 잠시 이 내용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이어서 이 와이팜 내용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종가 베팅방을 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자, 왜 이런 종가 베팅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당연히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내용을 먼저 좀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를 잘 보시면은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자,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우리나라에는 음봉이 너무나도 많아요. 자, 오늘자도 마이너스 1% 이상 현재 음봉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자, 시가가 항상 높다. 그리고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9시 장 시작 이후에 거래를 하면은 항상 고점에 물려서 마이너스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 자, 너무나도 여러분들 당연한 결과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런 시장에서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시가에 매도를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자, 그러면 매수는 언제 해야 돼요? 당연히 종가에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장 시작하면 매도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 특징만 기억을 하고 적용을 해도 자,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로 거래를 해야 된다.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1월 24일에 드린 내용입니다. 자, 진양산업을 드렸고, 자, 매수가를 어떻게 드리냐? 매수가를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모든 사람들의 가격이 자, 동일하고, 자, 그리고 아침 9시에 매도를 하면은 자, 모든 사람이 똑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자, 모두가 동일하게 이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이슈 같은 경우도 자, 일회성으로 끝나는 이슈는 안 드립니다. 최소한 3회 이상 부각이 가능한 자, 그런 지속 가능성이 있는 자, 그런 내용으로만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종가로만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의 흐름을 좀 보실 건데, 저희 진양산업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9시 장 시작하고 나서 자, 고가 기준 자, 23.6%, 23%대까지 자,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어떻다고 그랬죠? 시가를 높이고 그리고 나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다. 자, 그래서 시가에 아침 9시 장 시작 이후에 상승을 하면 그때 매도만 해도 충분히 자, 고수익 얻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실제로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자, 시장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그대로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하락을 보이죠. 자, 그래서 아침 9시 자, 시작하면은 장 시작하면 우리는 자, 그때 매도해도 충분하다. 그 이상 계속해서 자, 보유를 하면서 관찰을 하는 거는 자, 욕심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럴 필요도 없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 종목도 살펴볼 겁니다. 자, 다음 종목은 제가 마음 AI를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종가로 이제 매수가를 드렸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 동일한 가격에 매수를 할 수가 있고, 자, 아침 9시 시작하고 매도를 하기 때문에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자, 양자 내성암호 기술, 자, 이 내용과 AI 내용으로 좀 드린 건데, 자, 3회 이상, 최소 3회 이상 부각이 가능한 자, 그런 지속 가능성 있는 이슈로만 종목을 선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마음 AI 종목의 자, 분봉을 좀 보시면 아침 9시 시작하고 나서 자, 시가부터가 27.5%, 자, 고가도 27.5%, 자, 이 정도로 자, 장 시작하자마자 자, 매도를 했을 때 우리가 자, 급등 수익 얻어갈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굳이 계속해서 보유하고 자, 우리가 관찰을 이어갈 필요가 전혀 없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자, 손실로 바뀌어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관망하는 것뿐이에요. 자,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이후에 아침 9시 이후에 보시면은 자, 시장에 영향을 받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하락을 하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자, 첫 번째 하락을 한다. 두 번째, 자, 음봉이 많다. 음봉이 많기 때문에 결국에 시장에 영향을 받으면 우리나라 증시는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는 상장되어 있는 개별 종목들도 마찬가지 흐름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의 결과가 나오는 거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종가로만 거래를 해도 계속해서 꾸준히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을 보면은 이번엔 제가 와이팜을 드렸죠. 와이팜도 똑같이 종가로 드렸는데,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어떻죠? 매수가와 동일하고 아침 9시 매도를 하기 때문에 모두가 수익이 똑같다. 자, 반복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항상 이렇게 오후 3시 전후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의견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저랑 거래를 하면은 자, 이 시간 종가 부근에 자, 매수 한번 하시고, 자, 아침 9시에 자, 매도 한번 하면, 자, 이렇게 딱 두 번만 거래하면 돼요. 여러분들의 본업에 아무리 바쁘신 분들도 자, 누구나 참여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낙오자 한 명 없이 똑같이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자, 누구나 이렇게 종가로 거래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와이팜의 분봉을 좀 보시면은 자, 아침 9시 시작하자마자 자, 16.4%, 16%가 넘는 상승까지 보여줬습니다. 자, 이것도 충분히 자, 급등 수익 먹었죠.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해드리지만, 자, 우리는 종가로 거래를 해가지고 아침 9시 이후에 바로 매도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이런 수익 얻을 수가 있다. 자, 물론 매도 이후에 시장에 영향을 받으면 대부분의 경우는 하락을 하고 일부의 경우는 추가적으로 좀 더 상승세를 이어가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 일부의 경우 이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의 돈을 자, 베팅하는 거는 뭐다? 도박이다. 자, 이런 거래를 계속해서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점차적으로 자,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하지만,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음봉이 많다. 자, 이거를 알고 있으면 이거를 우리는 이용을 해야죠. 이용을 해서 이걸로 수익을 보면 된다. 굳이 욕심을 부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 이 와이팜 종목의 경우는 자, 이렇게 상승세 한번 보여주고 시장에 영향을 받았을 때 한 번 더 급등을 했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구간은 우리가 챙겨가는 걸 필요가 없다. 자, 욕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실 이때부터 내려갈지 올라갈지 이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높은 확률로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받아서 자, 급락을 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안전하게 시장에 영향을 받지 않는 선에서 자, 매도하고 자, 수익을 내고 나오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고 누구나 똑같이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방, 자, 이 종가 베팅방, 자, 너무나도 자, 우리가 계좌를 키워가기 위해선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5073-3571로 자, 채널 영상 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다 같이 자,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바로 초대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자, 여러분들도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 여러분들도 꼭 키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이 와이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현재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게 자, 코스닥 상장사 최초, 자, 최초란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기관 투자자 대상 자, 자본성 RCPS를 발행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RCPS가 뭐냐? 자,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자, 이 RCPS 발행은 기존 주주의 지분 희석을 자, 최소화하면서 자본을 확충하는 방법이다. 자, 통상적으로 이렇게 자본을 얻어간다라고 하면은 주주의 가치가 희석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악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그거를 해소하면서도 회사 입장에서 이득이 되는 자본까지 얻을 수 있는 자, 그런 방법이 RCPS라는 겁니다. 자, 보통 그동안에는 이 자본으로 인정받는 RCPS를 자, 최대 주주 그리고 이런 특수관계인 사모펀드, 자, 이런 곳에 투자해서 발행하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코스닥 상장사가 기관 투자자를 상대로 자, 발행한 건 와이팜이 최초라는 겁니다. 자, 그 정도로 기관 투자자를 상대로 자, 이렇게 RCPS를 발행을 할 정도로 자사 기술력에 자신이 있고, 자, 기관 투자자로부터도 충분히 검증이 됐다는 얘기죠. 자, 너무나도 자, 긍정적인 내용이고 회사 차원에서도 자, 자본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자, 재무적으로도 자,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자, 뭐 하나 부정적인 게 없어요. 일단 이 내용 하나만으로도 이 회사에 대해서 자, 기대감을 올려갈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아래 내용을 보셔도 자, 와이팜 관계자는 자, 상환권이 또 회사 측에 있기 때문에 회계상 자본으로 인정이 된다. 자, 이번 결정은 미래 성장을 위한 거다라고 하면서 자, 장기적인 전망에 대해서 자, 긍정적으로 될 거다라는 내용을 현재 회사 관계자가 풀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현 주주들의 가치 훼손 없다. 자, 주주에게 자, 피해 하나도 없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의 기술력 자체가 자, 검증이 됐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것만으로도 자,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재료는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1차적으로 자, 월봉상 흐름을 보면은 자, 엄청난 지금 현재 자금이 들어왔죠. 자, 상승의 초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상단에 8,000원 구간이 자, 장기적인 1차 목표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곳에 이제 물려있던 분들은 평단 다운 시켜야겠죠. 자, 거의 4년 동안 마이너스로 좀 고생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자, 상승은 이제 시작이란 얘기입니다. 자, 일봉상으로 이 와이팜의 주가를 좀 보면은 자, 우리가 어디에서 자, 신규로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눌림목을 잡아가야 되는지 자, 그것도 좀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월봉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자, 8,000원까지 자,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자, 이런 등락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눌림목들을 잘 잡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안정적으로 뭘 할 수가 있다? 자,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 자, 그거를 저 1000%가 자, 여러분들 도움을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눌림목을 어디를 잡는다? 가격대로는 대략적으로 4,500원에서 4,750원 라인. 자, 여기를 챙겨가면 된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가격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차트에 옮겨 놓으세요. 그대로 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된다. 자, 이것만 챙겨가도 여러분들 차트 흐름은 충분히 챙길 건 다 챙긴 겁니다. 다른 거 볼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죠. 자, 와이팜은 여러분들 딱 이 정도 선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자, 우리나라 자, 경제 얘기를 잠시 할 겁니다. 자, 올해 한국 성장률 1.6% 전망, 상장사 실적 추가적으로 하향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 나오고 있어요. 자, 결국 우리나라 증시도 가지 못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여전히 상승 모멘텀 없다. 지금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저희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 미국은 자, 인공지능, AI, 에너지 등 투자 확대가 지속되면서 잠재 성장률 이상의 경제 성장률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국내 경제에 대한 하방 리스크는 크다. 그리고 민간 소비와 설비 투자는 올 상반기까지 정체될 거다. 이 얘기는 상반기까지 계속해서 증시 상황은 안 좋을 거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반면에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자, AI, 에너지 그리고 경제 성장률도 올라갈 거다. 자, 이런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우리나라 증시는 안 좋겠지만 자, 미국 시장과 관련된 테마주들은 계속해서 자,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고, 우리는 이런 거를 공략을 해갈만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첫 번째로 자, 지금 현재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서 가장 얘기가 먼저 나오고 있는 게 자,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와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준비, 푸틴도 얘기를 해요. 그는 신뢰할 만하다 그러면서 자, 종전 협상에 대해서 현재 적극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자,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런 것도 우리가 챙겨가야 될 하나의 테마가 될 것이고, 자, 그리고 다음 내용이 또 나오고 있죠. 자, 이번에는 북한의 비핵화 정책은 변함이 없다. 자, 앞서 뭔 얘기가 나왔었냐면은 북한은 핵보유국이라고 자, 인정을 하는 그런 발언을 트럼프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간에는 북한에 대한 비핵화 정책 변화가 있는 거냐, 자, 이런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여전히 자, 비핵화 정책이 변함이 없다라고 나옵니다. 당연히 이 김정은 입장에서는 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발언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대북 관련주도 우리가 트럼프 취임 기간 동안 자, 테마주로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자, 계속해서 자, 증시가 안 좋을 거라는 전망이 난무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일수록 테마주는 자, 급등세를 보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반드시 우리가 미리 알고 대처를 해야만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라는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다음 내용을 또 보시면은 자, 저비용 딥시크 얘기 이번에 나온 건데, 자, 중국과 미국이 AI 전쟁 자, 불 붙었다. 자, 결국에 이번에 AI 테마인데 이제 미중 갈등이 AI로도 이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자, 미중 갈등 플러스 AI 테마까지 해가지고 장기적 모멘텀 속에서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테마가 된다. 자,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자, 이 딥시크가 이 챗 GPT와 맞먹는 AI 모델을 자, 오픈 AI가 투자한 비용의 5% 정도만 들여가지고 자, 개발을 했다. 자, 그래서 시장에 큰 파장이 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 자체가 막강하기 때문에 자, 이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자, 이게 부각이 되면은 자, 결국에 AI 섹터 그리고 자, 미중 갈등 계속해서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또 나오고 있는 얘기가 자, 저사양 AI용 반도체도 중국 수출을 금지하겠다. 자, 이런 얘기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파생되는 자, 그런 생각해 볼 수 있는 섹터가 무궁무진하다. 자, 이거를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시면은 또 이런 내용이 있죠. AI, 자, 원전, 우주, 트럼프 수혜주를 외국인이 담아가고 있다. 자, 외국인들도 자, 테마 장세 중심으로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우리가 챙겨가야만 계좌 수익을 늘려갈 수가 있다. 그래서 테마주가 계속해서 중요하다라고 지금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챙겨야 될 테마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거래를 해야 자, 우리가 수많은 테마주들 속에서 자, 계좌 수익을 더 키워갈 수가 있을까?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들별로 만들어 놨고, 자, 실제로 이제 테마주별로도 이렇게 제가 정리를 다 해놨어요. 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수가 있다면 아무리 증시가 어려워도 수익 분명하게 올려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앞서 보여드린 이 테마주 자료, 자, 이 테마주 자료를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자, 종가 베팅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좀 강조를 좀 해드렸고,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종가 베팅방으로 여러분들 자, 바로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